칸예 웨스트가 신발을, 예, 진짜 많이 나오죠. 이지. 저 포기했어요. 사실 그거 다 못 모으겠어요. 이쁜데 못 모으겠어요. 너무 많아. 제가 이제 그 슬리퍼 덕후예요. 제가 진짜 가지고 있는 슬리퍼가 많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이제 슬리퍼 질질 끄시고 스케줄 다니는 게 너무 좋아요. 슬리퍼는 나의 친구입니다. 예, 저희 그냥 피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카녜 웨스트가 만든 슬리퍼가 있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특이하게 생긴 슬리퍼인데 이제까지 참 많은 슬리퍼들을 봤지만 이 슬리퍼는 정말 특이합니다. 이지 슬라이드라고요. 자, 요거 요 두 파스, 두 개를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개당 55불 정도, 6만원 정도가 되는, 한 6만 5천원 정도 되는 그런 가격인데, 야, 저 정말 더럽게 못생긴 슬리퍼인데, 야, 그래도 한번 신어는 보고 싶다. 그리고 의외로 신발보다는 그래도 슬리퍼가 구하기는 좀 쉽지 않을까. 근데 예상대로 슬리퍼 판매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뭐 이음새가 없어요. 그냥 밑창 하나 딸랑 붙이고 위에다가 그냥 덮어 씌운 것 같은, 뭐 마감이라고 할 게 없습니다. 그냥 통짜 슬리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슬리퍼를 이제 다른 그 셀럽들이 신는 거 보니까 되게 특이한 듯 의외로 느낌이 있더라고요. 고무 재질이고요. 딱 봐도 그냥 욕실 슬리퍼 같다. 이게 아디다스 이 로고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아디다스 로고만 아니었으면은 그냥 평범한 슬리퍼예요. 미끌림 방지겠죠. 이렇게 톱날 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창이 꾸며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약간 이렇게 뭐라고 그러지? 약간 저기 곡선미가 있어요. 예. 발 모양 따라서 이렇게 촥 들어갈 수 있게, 이쪽에서 보니까는 약간 저기 뭐야, 트랙 같은 느낌이 있네요. 경기장 코너링도 있고 돌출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저는 무조건 슬리퍼를 살 때 일단 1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290을 신는데 이거는 300이에요. 왜 이렇게 신냐? 좀 넉넉하게 살랑살랑 이렇게 놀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이제 슬리퍼 같은 경우는 좀 크게 신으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다른 분들하고 다름없이 슬리퍼는 좀 크게 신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안쪽에 글씨가 이제 이지라고 써 있어요. 일단은 그래도 한 50불 정도 되니까 한 두 파스는 좀 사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두 개 정도는 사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그 베이지 색깔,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 색깔. 어떤 색깔이 더 이쁘신 것 같으세요? 슬리퍼는 사실 뭐 이렇게 크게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막 어떻게 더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 이 쿠션감은 어떤지. 누르면 그래도 고무라서 막 딱딱하지는 않습니다. 딱딱하지는 않은데 막 부스트 폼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딱딱하지는 않다. 근데 누르면 쏙쏙쏙 이렇게 들어간다. 여기 누르면은 여기 들어가요. 손톱 자국 보이나? 손톱 자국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 안 지워지나?
아, 손톱으로 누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손톱 자국이 생겨버렸네. 예, 어쨌건 나는 이거 신을 거야, 실착으로 신을 거니까. 예, 손톱으로 누르지 마셔요. 예. 이렇게 폭폭 들어갑니다. 그래서 딱딱한 슬리퍼는 아니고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슬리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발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요 신을 때는 이 깔라바사스, 예, 요 깔라바사스 패션 하면은 데프콘, 패션 연관 검색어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거 신을 때는 요 깔라바사스, 요 바지, 요것도 엄청 싸게 샀어요. 요거 그거 뭐야, 블랙 프라이데이 때 재고가 남아돌아 남아돌아. 원래 100몇 불짜리인데 70불에 요 칼라바사스 요 바지를 딱 입고 요거를 딱 신는 거야. 요거 신는 거지. 잠깐만, 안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요렇게 신는 겁니다. 요렇게. 그리고 저기 양말을 요렇게 뭐 이렇게 하죠. 논두렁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하죠. 예. 혹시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주변에 친구가 있다 말씀해 주세요. 이제 이거 유행 끝났습니다. 이제 칸예웨스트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다시 넣어. 이런 식으로. 잠깐만. 아, 들어가는 게 좀 빡빡한데? 요렇게 들어갑니다. 이거 발볼이 좀 좁네요. 의외로 좁아요. 의외로 좁아요. 발볼이 의외로 좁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0 사이즈를 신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야, 근데 너무 도톰한데? 원래도 발뚱뚱인데 이렇게 하면 더 뚱뚱해 보일 것 같은데? 패션으로 신는 거니까요. 패션에는요, 예, 양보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신으면은 느낌이 좀 있지 않을까. 간신히 여기 엄지발가락이 새끼발가락은 아예 보이지도 않아. 첫째, 둘째, 셋째만 딱 보이는 약간 그런 비주얼이라고 보시면 잠깐, 왜 샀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기이한 어떤 그런 디자인이다. 요거 이제 요 색깔 한번 감아 볼게요. 자, 들어가 봐. 자, 자, 이렇게. <laughs> 요거는 완전 욕실 슬리퍼인데요? <laughs> 자, 어떻게 보시는, 아, 차갑다. 요건 좀 이렇게 차갑다. 자, 겨울이지? 그래서 그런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바지랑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베이지 칼라 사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진짜 대책 없는데? 요거는 진짜 무슨 뭐, 멀리서 보면 <laughs> 진짜 무슨 빵을 밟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예, 굉장히 특이합니다. 근데 어쨌건 돈 주고 산 거니까 애정을 한번 가져볼게요. 예, 자, 그래서 요거 이제 한번 쿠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션을 약간 있네요. 이렇게 눌러서, 예, 예, 오케이. 확실히 뒤축은 쿠션감이 되게 좋네요. 쿠션감이 되게 좋고. 밑에서 보는데 특이해. 특이한 건 있네. 확실히 여러분들 특이한 건 있다.
이거 신고 다니면 진짜 핵 인싸 될 것 같아요. 톱니처럼 생긴 이 밑창의 구조 때문에 이 홀들이 확실히 이 밀착을 안 미끄러지네요. 잘. 예. 물론 이제 물기가 많은 곳에서는 이 슬리퍼 신고 다니면 조심을 해야 되죠. 예. 물기가 많은 곳에서는 슬리퍼 신을 때는 정말 조심을 하긴 해야 됩니다. 더 미끄러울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마르고 건조한 땅에서 신으면은 좀 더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진짜 쿠션감 좋은 슬리퍼, 최근에 제가 이거 사가지고요, 진짜 딱 신는 순간 와, 이 뭐야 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의 그런 슬리퍼가 있었거든요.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슬리퍼인데 좀 이렇게 좀 털게요. 야, 이거는 진짜 인생 슬리퍼 같아. 자, 요거 호카 이 슬리퍼입니다. 호카 슬리퍼인데 요건 가격이 좀 하긴 해요. 요거 비싸요. 이게 요것보다 더 비쌉니다. 근데 이거요, 진짜 쿠션이 대박입니다. 쿠션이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 진짜 쿠션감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슬리퍼가 정말 필요하시다면요, 조심스럽게 추천을 한번 해드릴 것 같아요. 폭신폭신한 그게 있습니다. 그 딴딴폭신이라고, 딴퐁, 땀퐁, 땀퐁 뭐라고 그러지? 아무튼 단단한데 좀 폭신거리는 그런 맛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진짜 이 슬리퍼는 여러분들 혹시나 진짜 발이 편한 슬리퍼를 찾고 계시다면은 요 호카의 요 슬리퍼도 한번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요게 뭔가 좀 있어 보인다. 이지 슬라이드가 먼저 뭔가 좀 있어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근데 기능적으로 진짜 좀 더 편하고 쿠션감 좋은 슬리퍼를 원하신다면 요 슬리퍼도 검색을 한번 해보셔서 구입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물론 이 슬리퍼도 역시나 1업은 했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그 카녜 웨스트가 만든 이지 슬라이드 특이한 슬리퍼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